자, 그러면 자, 요게 목이고요. 요게 노란색이 날장, 그 다음에 얘가 유효장, 그 다음에 shank 직경이 4mm고요. 요게 중간에 목이 있습니다. 목은 조금 정확하지 않지만 임의대로 했어요. 그래서 직경 아래쪽에 1파이가 되고요. 길이는 5보다 약간 더 큰데 그냥 5로 했어요. 계산하기 쉽게끔. 각도는 15도. 그 다음에 세터 추가. 그리고 직경은 <clears throat> 해서 4파이입니다. 목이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테이퍼 각도는 0도. 자, 여기서부터 유효장까지 10mm, 그 다음 목 5mm, 그 다음 위쪽에도 5mm. 실제 전장은 <clears throat> 에서 45mm였습니다. 아까 표에서 봤을 때. 근데 25mm는 물림으로 할 거라서 요걸 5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홀더. 자, 세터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슬림 측의 직경이 27.5, 그 다음에 길이는, 자, 안쪽에 물림이 25mm니까 요게 길이는 25도 커야 되니까 일단은 한 임의대로 40으로 할게요. 슬림척. 자, 그 다음에 또 세터 추가. 직경에 80파이, 그 다음에 길이는 25mm, 그 다음에 세터 추가하고요. 직경이 40, 그 다음에 길이는 50에 테이퍼 각도는 마이너스 10도. 네, 들어오세요. 자, 그 다음에 최종 확인을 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가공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최소 절삭 깊이는 0으로 하고, 일장은 0.1mm씩.
그 다음에 비절삭, 절삭 매개 변수부터 먼저 할게요. 그래서 여기도 깊이 우선으로 하고요. 하향 절삭에, 그 다음에 스톡은 00, 공차만 얘도 1000분의 8, 0.008. 연결 이게 마음에 안 드네. 램프로 쓰고 싶은데. 지연, 없음. 그리고 확인. 비절삭 이동에 들어가서, 자, 닫힌 영역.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이거 없음으로 할게요. 열린 영역이랑 닫힌 영역도 일단 없음으로 해볼게요. 아까 여기 비절삭 이동이 자꾸 에러가 나서 <clears throat> 요거 이따가 수정할게요. 급속 이동에 평면에 가서 여기 제일 위쪽 면에서부터 거리는 한 5mm만 줄게요. 자, 그 다음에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절삭 조건 RPM 회전수는요, 우리 실습실에까지 몇 RPM까지 나오더라? 9000 RPM에 잘라내기는 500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생성.
Toolpath가 만들어졌는데요. 참고로 여기 R값에 있는 데는 만들면 안 되는데, 자, R값 있는 데까지 다 만들어졌거든요. 여기 R값은 그게 이제 제한각도를 적용을 안 해서 그래요. 그래서 극경사 제한을 하겠습니다. 65도로 두고 다시 재계산. 자, 제한각도를 사용을 하면 에러 메시지가 출력이 되네요. 일단 그래도 toolpath는 만들어지긴 합니다. 요거는 필요 없는데, 자, 그러면 바운더리로 잘라내, 아, 여기도 있는데, 그러네. 애매모호하네. 그냥 무시해도 될 것 같으네요. 제한각도 85도까지 줄게요. 여기 R 있는 데는 안 나오고 싶은데, 자, 제한각도가 들어가니까 얘가 생성되는 것 같아요. 앞에랑 진입복귀보다는 제한각도 없을 때는 그냥 바로 나왔는데, 자, 그러면 여기 진입복귀를 쓸게요. 주의 메시지는 그냥 toolpath는 만들어지니까 참고용으로 쓸게요. 제약 각도를 요걸 쓰니까 요걸 없으면 바로 메시지가 출력이 안 되는데, 자, 그러면 진입복귀 비절삭 이동에 들어가서 <clears throat> 진입 닫힌 영역 원으로 해서 열린 영역과 동일하게 그때 미리 1R로, 0.5R로 접근하고 90도 회전할 거고요. 높이는 1mm로 할게요. 그 다음에 진출은 진입과 동일. 그리고 다시 생성하면 여기서 수평문으로 접근하고 확인할게요. 쭉 가공하고 마지막에 또 수평원으로 빠져나가고. 자, 그러면 검정 2D로 해서 모의가공 시뮬레이션 검증할게요. 플레이 버튼. 황장삭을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1파이 구석의 알이 좀 많아서 깔끔하지가 않네. 확대해서 볼 수 있나? 비교. 확대가 안되네. 살짝 여기 끝에가 마무리가 깔끔하지 않네. <clears throat> 황장삭을 하고 했어야 됐네. 깔끔하지가 않네요. 다이렉트로 바로 정삭을 들어가서 바닥 주변 요 사이 영역이 조금 덜 됐는데 요걸 하기 전에 앞에 rest 가공으로 그리고 rest로 한번 요게를 주변을 훑어주고, 그리고 정삭이 쭉 레벨로 들어갔으면 딱 좋았는데, 지금 여기서 요 사이가 조금 바닥이 좀 깔끔하지가 않아요. 요게 주변이. 그래서 rest를 한번 써주고 요거 Z 레벨로 했으면 좋은데, 요건 여러분들이 rest를 한번 추가해 보세요. 일단은 여기까지 할게요. 잔삭으로 돌릴 걸 그랬나.